아, 참 나도 이런 내 자신이 너무 싫네요. 아, 너무 화가 나네요. 그냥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한 바퀴로 하겠죠. 그래서 나도 참 웃긴 거 있죠. <laughs> 내가 여기 잠깐 은행에 볼 일이, 시내 은행 볼 일이 있어서 나왔다가 이제 나온 김에 운동하고 가려고 짐도 있어서 짐 한쪽으로 두고 운동 좀 하고 갈 생각으로 갔더니 거기 근처에 <laughs> 같이 살던 본 남편이 있더라고요. 근데 어이가 없더라고요. 딱 쳐 앉아 있는데 그래서 나를 보더니 딱 줄행랑 치는 거 있죠. 근데 그 모습을 보니까 참 존심 상하더라고요. 지 주제에 뭐가 잘나서 그렇게 지까지 게 뭐 잘났다고 그딴 행사를 하는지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지 잘난 거 쥐뿔도 없으면서 지가 살아달라고 빌어도 모자 내가 안 살아줄 판에 뭐 잘났다고 줄행랑 치고 염병. 지는 나한테 상처 준 거 미안하다고 빌어도 모자랄 판에 지가 뭔다고 도망을 줄행랑 치고 도망을 가. 기가 찰 노릇이에요. 이럴 땐 차라리 내가 시집을 가고 말지. 그래갖고 보란듯이 그 인간 말고
자꾸 물어보는 너
내가 더 잘 살아갖고 아주 그냥 눈물 콧물 피눈물 쏙쏙 빼게 만들어보면 씌어나겠네요.
늘 같은 말 해줘도 매일 말해줘도 못한 것만 생각나.
아이고, 나도 속상할 거 없지.
슬픔 뒤에 가려진 온 세상이 뿌옇게 보여.
내가 저런 인간한테 뭐하러 울어. 울지 마, 천지야. 울지 마. 지까짓 게 뭐 잘났다고.
이것만을 봐줘.
지도 잘난 거 하나도 없으면서.
이기적인 나였어.
됐어. 다 필요 없어.
그래서 잊을 수 없는 너라는 걸.
내가 아주 기필코 살 빼고 만다. 배 좀 집어넣고 빨리 걷자.
기필코 살 빼서 나도 그 인간보다 더 좋은 남자 만나서 재혼해갖고 더 잘 살면 돼. 피도 눈물도 없는 콧물 빼고 더 잘 살면 되지. 그까짓 게 뭐 대수야. 그 남자가 뭐라고 내가 뭐 미쳤다고 쳐 울고 눈물이나 흘리고 살겠어. 지는 나 아니면 지는 어떤 놈이 나 같은 놈한테 오는 지 같은 놈 없는데.
세상에서 가장 그리운 사람, 내가 어느새 그대 이름을 불러.
너 이 살 빼서 내가 아주 피눈물 콧물 빼지게 만들게. 지금 잠시나마 행복하게 살아라. 니는 반드시 나 같은 놈한테 피눈물 흘리지 않게 그 대가는 치를 테니까.
사랑이란 멀리 있어도 언젠가 만날 테니까. 네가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 살기 위해서 왜 이유 없이 눈물이 났는지, 그렇게 가슴 아파야 했는지. 지금 달려가 또 말해주고 싶어. Oh yeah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
두 바퀴 돌았습니다.